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는 정비례 관계를 열심히 배웠는데 오늘은 반비례 다시 한번 복습을 하자. 자, x값이 2배, 3배 커지면 y값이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로 변하는 게 y는 x에 반비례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반비례 관계식은 y는 x분의 a예요. 그래서 x가 분모로 내려가니까 봐요. 2배, 2분의 1배, 3배, 3분의 1배, 4배, 4분의 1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y는 x분의 a. 다시 말하면 xy 곱이 비례상수 a로 일정할 때 우리는 그 식을 y는 x에 반비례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xy 변화 관계를 표로 나타내고 관계식을 구하라. 길이가 60인 종이 테이프를 x cm씩 자르면 y 도막이 생긴다. 그러면 1 곱하기 얼마요? 그렇죠. xy가 60이다 보니까 y는 x분의 60이죠. 그래서 얼마요? 60, 30, 20, 15, 1 이렇게 되겠네요. 식은 어떻게 될까? Y는 x분의 60 이렇게요. 그쵸? 2번 들어갈게요. 전체가 120쪽인 소설책을 매일 x쪽씩 읽으면 다음 다 읽는데 y일이 걸린다. 이거 역시도 어떻게 될까요? x쪽씩 y라면 120쪽 끝나죠. 그쵸? 자, y에 관해 나타내면 어떻게 되겠니? x분의 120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여기는 120. 그 다음에 두 쪽씩 읽으면 60일, 세 쪽씩 읽으면 40일, 네 쪽씩 읽으면 30일, 120쪽 읽으면 하루 만에 책 다 끝나겠네. 맞죠? 자, 3번 들어갑니다. 거속시 무당벌레 등딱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Y 시간이에요. Y는 뭘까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 얘가 속력이잖아. X분의 10이네요. 이 말은 XY 곱이 얼마라고요? 12로 똑같네. 그래서 12, 2, 6에 12, 3, 4, 12, 4, 3, 12, 5분의 12. 됐죠? 자, 4번 들어갑니다. 넓이가 36제곱미터인 직사각형의 가로가 X, 세로가 Y일 때 넓이를 구하라면 가로 곱하기 세로가 넓이잖아. 그쵸? 자, 나는 y에 관한 나타내면 양변에 x로 나눠요. Y는 x분의 36이죠. 자, xy 곱이 얼마라고? 36이에요. 2 곱하기 18, 3 곱하기 12, 4, 9, 36, 5분의 36. 됐죠? 2번 들어가겠습니다. 2번 볼게요. XY 관계식을 구하고 y가 x에 반비례하면 동그라미, 반비례하지 않으면 x를 하라. 자, 반비례는 xy 곱 일정하게 나오는 게 반비례 관계식이라고 했잖아. 그죠? X개에 300원인 배 한 개의 값이 Y원이네요.
배 한 개의 가격이니까 어떻게 될까요? X분의 300이 아니라 3000이네요. 어? 얘 뭐 될까? 반비례 맞네요. 그럼 2번은 X1을 가지고 살 수 있는 500원짜리 빵 Y개잖아요. 그럼 얘는 X는 사실은 500Y잖아. 그쵸? 그럼 500으로 나누면 Y는 500분의 1 X가 되네요. 그래요? 얘는 정비례예요. 2리터 우유를 X명이 나눠 마실 때 한 사람이 마실 수 있는 우유 양이 Y잖아요. XY가 2잖아요. Y는 X분의 2죠? 네, 반비례 맞네요. 넓이가 10인 삼각형의 밑변이 X고 높이가 Y잖아요. X 곱하기 Y 나누기가 10이죠. XY 20이죠. Y는 X분의 20이네요. 반비례 맞아요. 1,000원 내고 한 개에 3,000원인 지우개 X개 사고 남은 거스름돈은 일단 낸 돈에서 물건값을 빼야지. 300X, 많이 아니라 1000이네요. 1000 빼기 300X1이다. 그죠? 자, 얘도 정비례도 반비례도 아닙니다. 3번 들어갈게요. Y가 X에 반비례하고 반비례하면 Y는 X분의 A 형태야. 근데 비례상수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X좌표 곱하기 Y좌표가 된다고 그랬으니까 8이 되죠. 그래서 Y는 X분의 8 요렇게요. X가 8일 때 Y값이네요. 8 곱하기 Y좌표가 얼마가 돼야 되니? 8이 돼야 되지. 그래서 Y는 얼마 될까? 1 되겠네. 그죠? 4번 들어갈게요. Y가 X에 반비례하고 X가 마이너 8일 때 Y가 마이너 3이에요. 그럼 Y는 X분의 A잖아요. A는 X좌표 곱하기 Y좌표라서 답이 얼마가 되니? 24네요. Y는 X분의 24예요. 자, X가 마이너 2죠. Y좌표 곱해서 24 돼야 되죠. 그래서 Y는 마이너 12. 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105쪽에 반비례 그래프네. 우리가 정비례는 원점을 지나는 어때? 직선이었잖아. 근데 반비례는 원점을 지날 수가 없어요. 분모가 0이 될 수가 없거든. 그래서 매끄러운 곡선이다. 그리고 X축, Y축 절대로 만나서 점점 가까워진다. 이렇게 나온 거는 정수일 때 이렇게 x값이 주어지면 그 x값 개수만큼 점이 그래프라고 그랬고요. 0이 아닌 수전체 하면 매끄럽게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a가 양수기 때문에 부호가 같은 제1사분면과 3사분면의 매끄러운 곡선이고 a가 음수잖아. 이럴 때는 부호가 다른 제2사분면과 제4사분면의 매끄러운 곡선이에요. 자, 반비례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자 볼게요. 1, 6, 2, 3, 3, 2, 마이너 1, 마이너 6, 마이너 2, 마이너 3, 마이너 3, 마이너 2 되겠네요. 자, 1일 때 6이니까 6은 없네요. 그죠? 뭐 이쪽에 있겠네. 2일 때 3, 3일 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얘도 마이너 2일 때 마이너 3이네요. 마이너 3일 때 마이너 2니까 매끄럽게 연결하면 되니까 요렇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얘는요. XY 곱이 얼마야? 4잖아요. 1, 4, 2일 때 2, 4일 때 1, 마이너 1일 때 마이너 4, 마이너 1일 때 마이너 2, 마이너 4일 때 마이너 1이네요. 1일 때 4, 2일 때 2, 4일 때 1 이렇게 되네요. 자, 매끄러운 곡선 이렇게요. 1일 때 마이너 1일 때 마이너 4죠. 마이너 1일 때 마이너 2, 마이너 4일 때 마이너 2 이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얘는요. XY 곱이 얼마야? 마이너 10이죠. 자, 그러면 얘는 1, 10이는 없을 것 같아. 2 마이너 6, 3 마이너 4, 4 마이너 3, 마이너 2, 6, 마이너 3, 4, 마이너 4, 3 되겠네요. 그죠? 자, 2일 때 마이너 6이니까 마이너 6은 없어요. 그쵸? 3일 때 마이너 4네요. 여기겠다. 그리고 4일 때 마이너 3이니까 여기가 되네요. 어쨌든 곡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이너 6을 없으니까 얘는 그릴 수가 없네. 마이너 3,4네. 마이너 3,4니까 여기 되겠다. 그죠? 마이너 4,3이잖아요. 그러면 매끄러운 곡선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됐죠? 네, 넘어갈게요. 2번 보겠습니다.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지나는 4분면을 써라면 쌤이 얘기했어요. 비례상수가 양수잖아요. 제1 4분면과 제3 4분면 생략할게요. 자, 마이너 9죠. 부호가 다른 4분면 재야 되니까 제2 4분면과 제4 4분면. 됐죠? 자, 반비례 y꼴 x분의 8의 그래프 위에 있으면 동그라미, 그래프 위에 있잖아요. x를 아래. 이 말은 x좌표랑 y좌표 곱이 8이 나와야 되잖아. 얘는 그래프 위에 있는 좌표가 아니에요. 얘네들이 곱하면 8분의 1이니까 얘도 역시 아니겠죠. 1 곱하기 8은 8이잖아. 그래프 위에 점 맞아요. 2 곱하기 4도 8이죠. 그래프 위에 점 맞아요. 됐죠? 자, 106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106쪽에 한 걸음 더 연습하기. 다음 반비례는 y-꼴 x분의 a 그래프가 5, 마이너 3을 지나요. 자, x5 마이너 y에다 마이너 3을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한단 말이잖아요. 자, 마이너 3은 5분의 a죠. 양변에 5를 곱해요. 즉 다시 말하면 a는 x좌표 곱하기 y좌표잖아요. 그래서 얼마가 돼요? 그럼요. 마이너 15. 이렇게요. 그쵸? 2번 들어갈게요. Y는 x분의, y는 x분의 쓰고 시작할게요. 자, 1번 그래프는 무슨 점을 지났냐 봤더니 1,3을 지났어. 그럼 비례상수 선생님 얘기했잖아. x좌표 곱하기 y좌표는 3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요.
2번은 2, 마이너 1을 지나서 비례상수가 2, 마이너 1이잖아요. 답은 마이너 2죠. 그래서 요렇게요. 생각보다 쉽죠? 자, 다음 그림과 같은 그래프에서 K값을 구하라 그러면은 y는 x분의 a고 a는 x좌표 곱하기 y좌표니까 마이너스 10이잖아요. 그러면은 4, k도 어때요? 마이너스 12가 돼야 되지. 양변에 4로 나눠요. k는 얼마? 그렇죠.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됐죠? 자, 옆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반비례 활용이에요. 활용은 선생님이 얘기했네. 식이 없고 내가 식을 직접 만들어서 푸는 거라고 얘기했었죠. 온도가 일정할 때 기체의 부피가 y세제곱이다. 압력 x기압에 반비례한다 그러면은 x와 y의 곱이 일정한 거예요. 자, 부피가 10이고 압력이 4잖아요. 그럼 얼마로 일정한 거야? 48로 일정한 거네요. 그러면은 y는 x분의 48이에요. 9기압이죠. 자, 기압은 x가 기압이잖아요. 그러면은 9분의 48 이렇게 되는 건가? 3, 3은 9, 16. 맞죠? 48 나누기 3 한번 해봐. 3, 1은 3, 18, 3, 6, 18이잖아. 그래서 3분의 16 세제곱 미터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됐죠? 2번으로 할게요. 넓이가 40인 직사각형에 가로 x, 세로 y예요. 그러면 xy가 얼마일까요? 40이죠. 맞죠? 반비례한다, 반비례해요. 관계식은요. y는 x분의 40이에요. 자, 가로가 5네. 그럼 세로가 얼마야? 그러면 5분의 40이잖아요. 8. 이렇게 해도 되고, 가로가 5고 지금 세로가 y잖아요. Y가 40이다. 이렇게 계산해서 8해도 괜찮아요. 3번 들어갈게요. 용량이 150리터인 빈 물통에 매분 x리터씩 일정하게 물을 넣을 때 물을 가득 찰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몇 분이니? 라고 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 XY가 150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y는 x분의 150이죠. 반비례해요. 자, 50분이 걸렸대요. 자, 50분은 y가 50이잖아. x 곱하기 50이 150이죠. 그럼 x는 50으로 나누면 얼마가 될까? 3 되지 않을까? 그래서 3리터. 됐죠? 네. 자, 다음 페이지는 선생님이랑 다시 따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